범수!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제 차 끌고 여주 시내를 가야 돼요. 이유가 뭐냐면, 짠! 구두약과 구두소리죠. 오늘 모든 팬분들께서 사랑해주시는 왕초 콘텐츠 구두 닦기. 구두 닦아서 돈 벌어서 한 끼 식사 해결하겠습니다. 구두 닦기!
야, 왕초한다고 얼굴에 구두약 좀 칠해라.
연지, 곤지, 윽박이 장가 갈 거 생각해서 이렇게
대, 대가리 박을래.
영 점 영영영영일 밀리미터의 홈도 있어.
아이디 없어짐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내가 무슨 나쁜 사람이야, 대가리 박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제 이제 안 까볼게요. 죄송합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아이디 없어짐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나, 난닝구 새거 입고 왔네 찢어.
형님, 왕초는 거지가 아니에요. 아, 수치스럽다.
방송 켰는데 왜 눈알이 네 개냐 너.
형님들, 저 진짜 이러다가 장가 못 갑니다. 예? 만약에 어떤 여자가 나를 마음에 들어 해. 만약에. 그래가지고 이제 연애를 하다가 장가를 가려고 했어. 했는데 장인어르신이랑 장모님이 어머, 우리 딸이 이런 애 좋아했어? 씨발, 이건 아니지. 이럴 수도 있어요.
최고 다혹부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를 애껴주세요.
자, 장인 앞에서 난닝구 찢으면 일만 개.
오케이, 오늘 바로 할게요. 어, 만개 어, 이렇게 쉽게 주신다고요?
윽, 윽박아 그리고 형 참고로 여주 근처야 얼굴 안 칠하면 맞짱 들어간다.
아, 진짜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싸움으로 까불지 마세요. 나랑 스파링 뜨고 싶으면 설영호부터 이기고 오세요. 설영호부터. 저 진짜 싸움 좀 해요. 제 별명이 여주 날다람쥐예요.
여주 쥐새끼겠지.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자. 구두 닦기, 구두 닦기, 삼천 원. 어, 금삼만 왕초 여주 시내 나오다. 오늘 무에서 유를 창조할 거야. 구두 닦기. 일단 첫 손님은 서비스로 닦아드릴게요. 첫 손님. 첫 손님만큼 내가 공짜 서비스. 어, 실제로 돈은 안 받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잠깐만. 이것도 자리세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임대 내놨으니까 이 자리에서 할게요. 여기가 여주 중앙동 입구. 사람이 엄청 많이 다니는 장소. 과연 나 오늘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을 것인가? 윽박이 오늘 대박 한번 나보겠습니다. 네, 쓰레빠 가지런히 맨 앞에 올리고 갈색 구두 신으셔도 좋아요. 갈색깔도 있습니다. 아, 잠깐만. 그리고 옆 가게 선생님이랑 타협을 봐야 돼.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수박 한 통 얼마? 아, 자두 얼마예요? 자두? 자두 만 원이요? 어, 그러면 제가 여기서 방송하다가 돈 벌어서 살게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옆가게 사장님이랑 친분을 쌓았어. 이게 중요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진짜야. 만약에 여기 핸드폰을 팔았다? 나 핸드폰 바꿨어. 진짜야. 자, 이제 홍보 가겠습니다. 홍보. 구두 닦기 한 켤레 삼천 원, 한 켤레 삼천 원. 구두 닦기 한 켤레 삼천 원, 한 켤레 삼 분. 보세요. 첫 손님 공짜. 어, 나이스. 제가 여기다 왕초라고 좀 써줄게요. 어, 잘 보이죠? 왕초.
구두 닦기 닦기 삼천 원.
오케이. 자, 보시죠 여러분들. 구두 닦기 삼천 원, 삼 분 만에. 여주 금사면 왕초. 아, 잠깐만, 왜 명이라고 썼냐? 어, 여주 금사면 왕초. 오케이. 한 번만 더 외치고 손님이 없으면 제가 돌아다녀 볼게요. 구두 신으신 선생님 있다. 어, 오신다 지금. 구두 닦기 삼천 원 삼 분. 삼 분 만에 깔끔한 구두. 구두 닦기. 첫 손님 공짜. 선생님 혹시 구두 안 닦으시나요? 잠깐만, 이거 창업 망하겠는데? 세상은 냉정하네요 팬분들. 이거 나 진짜 돌아다녀야 되나? 안 되겠다. 발품 팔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한번 활보를 해보자고. 농협 직원분들 아직 퇴근 안 했을 거란 말이야. 자, 들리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들리게. 구두 닦기 한 켤레 삼천 원 삼 분. 지저분하면 환불. 구두 닦기. 구두 닦기. 구두 닦기. 구두 닦기. 구두 닦기. 자, 여주시청 들어갑니다. 아, 오늘 밥 하나도 못 먹겠네. 아직 하나도 못 닦았네. 안녕하세요. 구두 닦기 삼 분에 삼천 원, 삼 분에 삼천 원. 선생님 혹시 구두 있으세요 혹시? 제가 첫 손님은 공짜로 닦아드리거든요 선생님. 네. 어, 이게 진짜요? 네, 어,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오, 까만 구두? 오, 좋아요. 오, 여성분 구두예요? 있어? 예, 광 바로 내드리죠. 와, 예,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손님 의뢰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쁘게 잘 닦으면 나 이제 대박 난다고. 오케이, 시청에서 일감 따왔어요. 어, 이제 시청분들한테 소문 나면 시청분들 거나 다 닦아서 부자 될 수도 있어.
당근마켓에 올리자 팔아서 부자 되는 게 더 빠름.
왕초는 굶어 죽지 않아요. 일감이 들어온 왕초. 구두 닦기 바로 갑니다. 저한테 구두를 맡겨도 되는 이유를 지금부터 보여드립니다. 지금은 광이 없죠 여러분들. 잠시 후에 광이 생깁니다. 놀라운 마술. 첫 번째 순서, 뭐 내부에 쓰레기랑 먼지가 있는지 없는지. 어, 좋았어요. 자, 여기에다가 딱 손을 이렇게 껴. 그 다음에 먼지를 존나 닦아가냐. 응?
존나 비벼.
이제 내가 생활의 달인 선생님 따라한다. 짠! 손가락으로 자, 이렇게 딱 이렇게 발라. 과하지 않게끔 딱. 어, 매끈매끈. 어, 좋아요. 꼼꼼하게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거를 구두솔로 안 하시더라. 여러분들 여기 중요해요. 요런 데는 닿으면 안 됩니다. 요런 거 금색깔 라인 여기는 안 됩니다. 이게 너무 과해도 안 된단 말이야. 거기에다가 뒤꿈치 있죠. 이제 시청에 소문난다. 윽박이 구두 닦아준다고. 일단 완성했고요. 이제 장갑을 껴. 잘 봐.
최고다다슬기님 별풍선 다.
자, 과한 부분 있을까봐 살짝 요렇게 또 해주고. 이제 윽박이 바로 불강 들어갑니다. 오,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자, 예, 구두 솔로 닦을게요. 잠깐만요. 응. 어씨, 이거 하다가 구두 태워 먹겠네. 자, 팬분들한테 검사 맡을게요. 일단 한 켤레 완성했고요.
똑같은 것 같은데.
똑같은 것 같다고? 네. 그래서 니네가 안경을 쓴 거야. 자, 팬분들 검사 맡겠습니다. 오케이. 어, 광이 살짝 나요.
최고다다슬기님 별.
가자. 가방 바꿀 사람. 얘들아, 가방 바꿀 사람. 이거 팔만 원짜리야. 어, 얘들아, 이거 가방 팔만 원짜리거든. 바꿀, 바꿀 사람. 역시. 어, 여기 주인분 오셨다. 와, 누나, 제가 진짜 불강 내려다가 구두 태워 먹을까봐 불강은 못 냈는데 깔끔해지긴 했습니다. 자, 예, 어우, 와, 예, 한번 신어보세요. 어, 좋습니다, 여러분들. 와, 마음에 드시나요? 네. 지저분하면 제가 새로 닦아올게요. 아, 여러분들 만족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여기 시청에 소문 좀 내주세요, 소문. 네? 저 바쁘냐고? 저 하나도 안 바빠요.
공무원 선생님 얘 구두에 침 뱉었어요.
야, 언제? 진짜 아니에요. 아니, 아니, 장난치시는 거예요. 네. 팔월 십칠일.
구, 구두에서 발냄새 난다며.
언제? 진짜 멍치지 마, 니네 진짜. 아, 진짜 그런 말 안 했습니다. 진짜 안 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티티, 바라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상처 받으셨대. 마상.
침을 발라야 광이 난다면서 침 발랐잖아. 키읔키읔키읔.
침을 구두 밖에 발라야 하는데 안쪽에 발랐잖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나 저 영감탱이 진짜 오늘 열받게 하네. 나 방송 살리려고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가 이거 하라며.
아이디 없어짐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내, 내가 언제 구두 닦으라 했어 대가리 박아.
영감탱, 여기 시내 한복판이에요. 내가 대가리 박아를 박을 거 죄송합니다, 형님.
구두 닦기 삼 분에 삼천 원 바로 닦아드립니다. 구두 닦기 삼 분에 삼천 원 신장동 입구 수고하셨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아, 이제 밥 안 먹어도 배도 고프고 이거 아니 움직일 수는 있는데 어디를 가야 구두를 닦을 수 있을까요? 팬분들 목마르니까 음료수 하나는 먹어도 되죠? 진짜 음료수 아무거나 왜 커피집도 있다. 이건 상관없죠. 방송을 해야 되니까. 이건 배 채우는 거 아니잖아.
얼, 얼굴도 안 칠하고 딸기 스무디 먹는 방송 나는 안 볼란다.
왜 그걸 이제 말해요, 형님?
아, 아이디 없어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우.
콧, 콧물 그려져 검은색으로.
아이씨. 영감탱이가 선 넘네? 아니 보자 보자 하니까 이거는 왕초가 아니라 북괴군이야. 북한 놈이 간첩이야 지금. 그래 물어보기라도 하자. 저쪽에도 없고.
우시님 별풍선 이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이, 이 정도면 치킨값 벌었을 것 같은데 웬만하면 이제 좀 씻자. 보는 사람도 생각해야지.
구두는 비록 닦지 못했지만 오빠가 치킨 사 먹어라. 형님 법훗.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사진 찍을게요. 사인. 아 응원하러. 어 얘들아 윽박이 화이팅 해줘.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냥 촌에 있지 뭐하러 나와서 개고생이야.
오케이 애들 고마워요. 와우.
뭐 왜 이렇게 찢어지셨어요?
옷 옷.
난, 난인구 새거 입고 왔네 찢어.
얘들아. 아 조용히 해 조용히. 아 여기, 여기 장사하시잖아. 역시 클래스. 여주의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댓글 봐봐요.
이렇게.
아이디 없어짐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오케이.
애, 애들아 조금만 살살 이야기해줘. 귀 찢어질 뻔.
고마워 얘들아. 얘들아 여기 써들면 안 되지. 어.
오빠가 뭐해 다 닦았으면 다시 칠해야지. 오빠가 빨리 발라. 빨리.
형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저 잘생겨서 배 아프죠 형님?
자 맞짱 뜰래 니 어딨냐?
죄송합니다 형님. 아유 방송용 드립이요. 죄송합니다 형님.
그, 그래 오늘 하루 고생했다. 드럽게 힘드네. 이제 이혼각이다 우.
우리 구시 형님 먹방이나 하자. 그지 같은 거 하지 말고. 설마 구시 형님이 이 얼굴 꼬라지로 밥 먹으라고 하실 분이 아니야. 어. 구시 형님 근데 이 상태로 밥 먹으면 안 돼요. 쫓겨나요 형님. 이 상태로 밥 먹으라는 거 드립이죠 형님?
아니, 아니 진심인데 갑자기 장난이야 왜?
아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사장님 제가 지금 방송 키고
네.
예, 사장님 주문이요. 예, 감바스 알 아히요 하나랑요.
감바스 하나.
예, 그 다음에 크림 파스타 크림 빼고 하나 주세요.
면만 드릴까요?
<laughs> 역시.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어, 고급진 빵.
빵 맛있어. 야, 야 진짜 대체 팬들한테 이 정도면 너 거의 쓰레기 아니냐.
어.
간만에 쉴드 치다 나만 거지돼버렸네 우.
구시 형님, 형수님한테 혼나셨나요?
쫓, 쫓겨날 판이다 시부레.
어, 감사합니다. 네. 와, 밥 먹기 전에 간 바스?
드립이 쓰레기네 기분 나빠.
형님 솔직히 웃겨잖아요, 형님. 아, 식사 식사 쏴주셔서 밥 먹게 해주시면 제가 여주 시내 한복판 가서 애기들 먹고 싶다고 하는 거 다 사줄게요.
아이디 없어짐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감사합니다.
꺼져!
오, 오 그거 완전 별론데.
밥 먹게 해주세요.
최고 다혹부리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힘내라 유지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윽박아 맛있어.
먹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구두 못 닦아서 죄송해요, 형님. 진짜 아니 닦으려고 했는데 구두 신으시는 분이 없어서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야, 야야 천천히 먹어 안 쏠게.
아니 새우가 어쩌면 이렇게 통통하냐? 음. 음. 바스가라 파거스 여기 있어. 어. 와, 이제 배부르다. 어. 배부르니까 행복하네. 어. 감사합니다, 형님, 누님, 팬분들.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알지는 못해. 나를 모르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처음 보는 사람은 진짜 나를 뭐라고 생각할까? 형님들 차라리 브라자를 찾아. 이게 뭐냐?
엑스자나 헤얼른.